연중 제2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천성당 성사담당 고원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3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래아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메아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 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군가 자신의 아픈 곳을 치유해 준다면 사람들은 몰리기 시작합니다. 병의 치유와 관계해서 허락받지 않는 의료 행위에 피해를 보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정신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신앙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기보다는 자신의 만족을 위해 선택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비로 불리는 종교가 성행하는 것은 공통된 삶의 풍요가 아닌 특별한 선택을 통한 개인 만족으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든 돈이 많은 사람이든 직함이 높은 사람이든 쉽게 유혹에 빠지는 것은 자신만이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은 욕심에서 나오는 행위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자신과의 특별한 관계를 이루려고 기도하거나 체험을 바라고 있다면 그것은 나의 욕심과 함께 뭉쳐진 사탄의 장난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의 아픔을 함께 하시기 위해 가르침과 치유의 행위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존재에 대하여 말하지 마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선택을 통한 치유가 목적이 아닌 모든 백성의 해방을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영들의 고백은 특별하고 싶은 마음을 가진 사람에서 나온 우리들의 욕심과 욕망의 소리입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고 가짜는 진짜를 보면 도망을 갑니다. 자신의 상처를 감추기 위해 드러내 보이는 모습은 특별한 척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진실된 행위를 보게 되면 숨거나 나는 진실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거짓을 진실로, 가짜를 진짜로 받아들여 살아가면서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속에서 진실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그 진실을 받아들이기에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서 떠나달라 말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자신의 욕심을 채우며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복잡한 현실에서 조금 떨어져 거룻배를 타고 바라볼 때 세상의 아픔을 보게 되고 가짜 자신의 모습에 숨어있는 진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의 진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가짜로 숨겨진 마음의 진실을 찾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고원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고원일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